나는 거지다. 그래서 이 롤러코스터를 타기로 했다. 근데 놀랍게도 사람이 있다. 가보기로 했다. 여긴 똥 싸는 데 같다. 롤러코스터가 안 온다. 뭐지 이건? 뭐야, 갑자기 롤러코스터가 생성됐다. 이 망치 너무 무섭다. 이건 너무 긴데 가고 있는 건 맞는 건지 모르겠다. 거지라 가지고 옷이 다 찢어졌다. 맹꽁이의 야구장 라이벌 참고를 하면 된다. 뭐야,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는가? 여기서 잠깐 쉴 수도 있겠네. 근데 가기엔 너무 이르다. 이 망치 때문에 방해가 된다. 잠만. 경사가 너무 심한데? 아, 잠만, 망했다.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근데 이거 너무 긴 거 아닌가 생각했다. 그런데 생각보다 빨리 가는 게 너무 무서웠다. 이땐 과거였다. 이 눈을 보는 재미가 있었지만 무서웠다. 그래도 재밌었다. 그런데 이거는 최고 속도가 1000이 넘어가지고 너무 무서웠다. 3연속 360도가 있어서 완전 무서웠다. 울먹울먹했다. 그런데 이 커브존에서 내가 넘어질 뻔했다. 바로 직사였다. 뭐야, 저 도플갱어 롤러코스터네. 계속 가다 보니까 점점 질렸고 시시해졌다. 이것도 눈에 보는 재미가 있었다. 근데 이게 얼마나 긴 걸까? 세터드가 10만에 될 것 같다. 두 번째 엘리베이터. 아까 그 사람은 없어졌다. 잠만, 망했다. 또 고소공포증의 시작이 됐다. 너무 무섭다. 옷이 더 찢어지기 시작했다. 이젠 바지까지 없어지기 시작했다. 이러다 똥 찢을 것 같다.
근데 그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다. 진짜 지린다. 그런데 이건 너무 무서운데 재밌다. 신기하다. 또 360도를 돌아서 너무 무서웠다. 이 레인보우 프렌즈 같은 것도 재밌었다. 까진 아니지만. 근데 보는 재미가 있었다. 롤러코스터가 길지만 그래도 재밌었다. 8시간이 지났다. 벌써 밤이 됐다. 저기 달이 보인다. 달이 원래 저렇게 컸던가? 근데 빛이 나서 환경은 아름다웠다. 이건 플레이에 봤으면 좋았다. 잠깐만, 망했다. 또 고소공포증이 시작이 됐다. 얼마나 긴 걸까? 저기 출입구가 보인다. 곧 있으면 도착하는 걸까? 생각했다. 하지만 난 롤러코스터를 인생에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이제야 한번 타니 무서운 걸 느꼈다. 난 그래서 롤러코스터를 안 탄다고 다짐했고, 그런데 갑자기 시시해졌다. 그래서 나이스했다. 이 롤러코스터가 얼마나 긴데 이렇게까지 만든 거야. 이렇게까지 안 만들어. 아, 잠만, 망했다. 또 고소공포증 엘리베이터다. 네 번째 엘리베이터. 와, 잠만, 이번엔 좀 심한데. 떨어질 준비가 가능할까? 내려간다. 와, 저기 주차장이다. 아름답다. 뭐야, 아직 끝난 게 아닌가? 언제 끝나는 거야? 아, 그 커브존이 너무 싫다. 그런데 360도 그 커브가 너무 나온다. 그래서 기절할 정도로 너무 무서웠다. 아, 잠만, 떨어질 뻔했다. 이 안전벨트가 풀렸다. 그래서 다시 내렸다. 아, 망했다. 또 고소공포증이잖아. 망했네, 이거. 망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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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네. 망했네, 망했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괜찮아. 그래도 나 할 수 있어. 내려간다. 간다. 배는 좀 많이 아팠지만 참을만 했다. 스릴이 있었고, 이 평가 10점 만점에 9점, 난이도 중상급 정도 됐다.
전기는 상급이었지만 후기 땐 그냥 바로 하급으로 된 것 같다. 지금이 벌써 반인 것 같다. 너무 오래 걸린다. 와, 진짜. 난 이러다 잠든다. 잠든 사이에 벌써 도착했나? 아니네. 일단 빨리 자야겠다. 이제 마지막 고소공포증 엘리베이터인데 난 아직 자고 있었다. 이게 자는 모습이다. 옷이 찢어진 채로 자니 사람들이 계속 날 TV로 보고 있었다. 내가 자서 이런 일은 벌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일 느낌은 들었다. 지금 꿈을 꾸고 있다. 알려주겠습니다. 무슨 꿈이냐면 바로 여기 고소공포증에서 넘어지는 겁니다. 깼습니다. 어, 뭐야, 꿈이었잖아. 근데 아침이 되었다. 뭐야, 이제 끝난 걸까? 끝난다. 여러분도 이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람쥐. 자, 여러분들, 이 롤러코스터는 절대 타지 마세요. 사람들이 오긴 오는데 이거 진짜 무서워요. 타지 마세요. 진짜 무서워요, 이거. 와, 아까 전에 이거 타고 있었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제가 잠든 사이에 벌써 아침이 됐거든요. 지금 벌써 오전 10시 35분이에요. 이거 완전 너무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은 절대 타지 마세요. 이거 밥도 다 굶어야 됩니다. 이건 절대 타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눌러주시면 친추 이벤트도 감사히 부탁드립니다. 2월 20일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맹꽁맹꽁 다음에 만나요. 아, 잠깐만, 지린다. 빨리 화장실, 화장실.